네, 이야, 웅장합니다. 웅장해. 약간 역광이긴 한데요. 이야, 도대체 등불이 몇 개야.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셋 아빠입니다. 저는 지금 천안 각원사에 부처님 오신 날 준비를 하고 있는 풍경을 담고 있는데요. 함께 보시죠. 야, 이거 벚꽃나무가 엄청 큰데요. 야, 예, 사진 찍으러 오신 분들도 많아요. 사찰이 전통이 있죠? 아, 풍경 소리도 예쁘고요. 이야, 이 부처님 오신 날 준비 중이라서 등이 엄청나게 달려 있어요. 네. 이게 한두 개 달려 있으면 그냥 예쁘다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웅장합니다. 예. 와. 네, 이야. 웅장합니다. 웅장해. 약간 역광이긴 한데요. 이야, 도대체 등불이 몇 개야. 우와. 네. 대웅전. 네. 부처님 오신 날, 네, 연등 접수. 네.
자, 각원사의 자랑이죠. 유명한 좌불을 보러 왔습니다. 좌불상. 네, 웅장한 좌불을 만나보겠습니다.
풍경 달다. 운주사 와불님을 뵙고 돌아오는 길에 그대 가슴의 처마 끝에 풍경을 달고 돌아왔다. 먼 데서 바람 불어와 풍경 소리 들리면 보고 싶은 내 마음이 찾아간 줄 알아라.
어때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